오늘은 고대 이집트와 고양이의 특별한 인연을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고양이는 이집트에서 단순한 동물을 넘어 신성한 존재이자 가정의 수호자로까지 여겨졌어요. 왜 이런 깊은 관계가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어떤 역사적 배경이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고대 이집트는 나일강의 범람 덕분에 비옥한 토지를 얻었고 이곳에서 대규모 농경이 시작됐어요. 곡식은 이집트 사회의 핵심 자원이었고 곡식을 지키는 일은 생존과 직결된 중요한 일이었죠. 하지만 곡식을 노리는 쥐가 큰 문제였고 이때 천적인 고양이가 자연스럽게 등장하게 됩니다. 야생 고양이는 쥐를 사냥하며 인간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줬고 이집트 사람들은 점차 고양이를 해치지 않고 보호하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많은 곡식을 지켜주는 존재라는 점에서 고양이는 자연스럽게 고마움과 존중을 받았죠. 이집트 사람들은 고양이의 행동에서 신비로운 힘을 느꼈어요. 어둠 속에서도 빛나는 눈, 빠른 반응 속도, 유려한 움직임, 조용히 다니는 걸음까지 모두 신성한 느낌을 주었죠. 고양이가 쥐를 잡고 집을 지키는 모습은 혼란을 몰아내고 질서를 유지하는 상징으로 해석되었어요. 이 때문에 고양이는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신의 보호를 상징하는 존재로 여겨지기 시작합니다. 고양이 숭배의 중심에는 바스트라는 여신이 있어요. 바스트는 집과 가족을 보호하는 여신이었고 고양이는 그녀의 상징이자 화신으로 여겨졌습니다. 이집트 여러 지역에 바스트를 모신 신전이 있었고 고양이를 보살피는 것은 곧 여신을 공경하는 의미가 되었어요. 고양이를 다치게 하거나 죽이는 것은 큰 죄로 간주되었고 실제로 법으로 엄격하게 금지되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이런 문화는 고양이를 존중하고 보호하는 분위기를 더욱 강화시켰어요. 고양이가 얼마나 존중받았는지는 미라에서도 확인할 수 있어요. 사람이 죽으면 미라를 만들듯이 고양이도 정성스럽게 미라로 만들어 묻어주는 관습이 있었습니다. 특히 사카라 지역에서는 수천 마리의 고양이 미라가 발견됐는데 이집트인들이 고양이를 얼마나 신성하게 여겼는지 보여주는 증거죠. 고양이는 단순한 애완동물이 아니라 가족 같은 존재였고 사후 세계에서도 보호받아야 한다고 여겼어요. 벽화나 조각을 보면 고양이가 사람 곁에서 편안히 쉬고 있는 모습이 자주 등장해요. 식탁에 함께 앉아 있거나 주인의 다리 옆에 배를 깔고 있는 모습도 보이죠. 귀족들은 고양이에게 장신구를 달아주며 집안의 자랑처럼 생각하기도 했어요. 이런 자료는 고양이가 이집트 사회에서 매우 중요한 정서적 존재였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고양이는 곡식을 지키는 수호자였고 가정을 지키는 상징이었으며 동시에 사람의 곁에서 함께 살아가는 동반자였어요. 고대 이집트에서 시작된 고양이에 대한 존경은 이후 여러 지역으로 퍼져나갔어요. 지중해 지역으로 고양이가 전해지며 농경 사회의 해충을 잡는 존재로 인정받았고 그 과정에서 고양이는 전 세계로 확산됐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고양이를 가족처럼 아끼는 이유도 이처럼 오래된 역사와 인간과의 깊은 관계가 기반이 되고 있어요. 고대 이집트와 고양이의 관계는 단순한 동물 이야기 그 이상이에요. 종교, 사회, 생활 문화가 모두 얽혀 고양이는 신성한 존재로 자리 잡았고 그 영향은 현대까지 이어지고 있어요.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다면 앞으로도 함께 더 많은 역사와 문명 이야기를 알아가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